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교계 뉴스입니다. 이 시간 첫 소식입니다. 센터메디컬 그룹이 주최한 섬김과 나눔의 시니어 골프 대회가 지난 이십삼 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위디어 소재 캘리포니아 컨트리 클럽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 년간 팬데믹으로 시름을 겪어온 한인 대학생들을 돕고자 참가비 전액을 장학금으로 기부하는 이번 골프 대회에는 수많은 한인 시니어 골퍼들이 함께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대회 참가자들은 앞으로도 센터메디컬 그룹이 이번 골프 대회처럼 뜻깊은 자리를 계속해서 마련해 한인 사회를 돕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센터메디컬 그룹 관계자들은 한인 시니어 골퍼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 회, 삼 회 계속해서 한인 사회의 섬김과 나눔이란 슬로건처럼 섬기며 이바지할 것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골프대회 수익금은 참가자 이름으로 전액 기부합니다.
센터메디칼 그룹 화이팅!